엔씨 외국인 투수 에릭 페디가 이 일 롯데전에 선발 등판합니다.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에이스의 십오 승 달성 여부입니다. 현재 페디는 십사 승 이 패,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사 탈삼진 백이십일 개를 기록 중입니다. 다승과 평균 자책점에서는 압도적 일 위, 탈삼진은 키움 안우진에 이은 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. 페디가 오늘 승리를 거둔다면 에이스의 삼진과도 같은 십오 승 고지에도 올라섭니다. 페디가 승승장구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? 강인권 감독은 멘탈을 가장 먼저 언급했습니다.
마운드 위에서의 투쟁심, 적극성, 승부욕 등이 뛰어납니다. 타자를 압도하는 구위를 가진 건 사실이지만 타자를 상대할 때 가지는 정신력을 배웠으면 해.
두 번째 관전 포인트는 무엇일까요? 엔씨의 연승 행진이냐, 롯데의 사연패 탈출이냐 가 걸린 경기입니다. 엔씨는 현재 삼 연패 후 일 승을 달성한 상황. 오늘 롯데를 이기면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습니다. 반면 롯데는 사 연패인 상황에서 오늘 경기마저 진다면, 참고로 페디는 롯데전에 아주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칠월 십이일 창원 경기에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육 탈 삼진 일 실점으로 호투했고 이날 승리로 최소 경기 전 구단 상대 승리 타이를 기록했습니다. 페디가 오늘 롯데 타선을 잠재우고 십오 승 고지에 오를 수 있을까요?
Rotate.
Gengi Mohanda.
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